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십칠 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아, 이거 먼저 이, 이 분석 방송 들어가기 전에 먼저 좀 사과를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방장이 이 승부 타이밍을 잡았다 하면 부러진다. 와, 음. 승부 타이밍만 잡았다 하면 부러진다. 와, 아니 근데 그 항상 승부 타이밍을 갈 때 보통 보면 두 경기가 다 좋아 보이는 경우는 잘 없어요. 어, 잘 없는데 이제 그날은 세난이 워낙 좋아 보였는데 짝지를 토론토를 갔는데 하, 진짜 경기 보신 분들 다, 다, 봤, 다 봤겠죠, 아침에. 그 방장이 그 뭐야 경기를 보면서 분위기를 타고 좀 중계방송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일 쿼터 보자마자 어, 일 쿼터 보는 순간 아, 이거 뭔가 잘못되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뭐, 뭐 토론토가 뭐 살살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 그냥 실력 차이가 많이 났다. 결국 그 경기를 그 우리가 분석하기 전에, 아, 분석할 때 확실히 그 포워드 라인 요쪽에서는 차이가 많이 난댔는데 여기서 그냥 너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 앞선에서 이 꼬맹이들이 막히고 그 다음에 뭐야 애누노비하고 시아캄 슛도 안 좋은 것들이 계속 삼 점 던지고 그러니까 뭐 할 수가 없죠 여러분들. 음. 그래서 아, 승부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일단은 느바가 그 오늘 또 새벽 경기들도 포틀 경기도 그렇고 덴버하고 유타 경기도 그렇고 경기를 보면서 상당히 지금 뭐 남은 경기 동안 개판이긴 해. 어, 개판이긴 한데 어, 내가 볼 때는 한 번은 더 기회 온다. 어, 지금 느바가 여러분들 언제 끝나냐면 잠깐만요. 느바가 다음 내 기억 내 알기로는 다음 주 화요일 아니면 다음 주 수요일, 아, 다음 주 목요일까지 하는구나. 어, 다음 주 목요일까지인데 그 안에, <laughs> 그 안에 한 번은 더 온다. 찬스가. 어, 그때까지 좀 참아봅시다. 아시겠죠? 음. 자, 그렇다면 오늘 그 국야가 열리는 곳도 있겠고 안 열리는 곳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니까 비 때문에 일단 놔두고, 어, 놔두고 일야만 조합을 해서 갈 거고 나중에 국야는 이제 방장이 잠을 안 잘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열리는 경기들 상황들 보면 따로 이제 구독자 게시판에다가 어, 조합 올려드릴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할게요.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가보자. 세이브하고 니호넴. 자, 세이브하고 니호넴. 음.
어제 그 뭐였습니까? 어떻게 보면 희대의 또 명경기가 나와버렸죠. 근데 뭐냐면 그 경기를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아리하라가 진짜 개, 그 공의 구위는 좋은데 올 시즌 왜 이렇게, 이렇게 실점이 많냐. 나올 때마다 실점이 많고, 그 다음에 뭐 마츠모토야 공이 안 좋은 거는 다 알고 있으니까 핵 오버가 났는데, 결국 이제 니혼햄이 이번 시리즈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타격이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들. 타격이 많이 살아났어요. 음. 최근 다섯 경기를 보더라도 그 전체적으로 피안타율이라든지 타율 자체에서 그 세이브보다 조금 더 우세입니다. 누가? 어, 니혼햄이. 자, 그러면 오늘 선발이 누가 나오냐면 베르하겐 나온다. 어, 베르하겐 디트산. 결국은 메이저리그에서 뭐 큰 성공을 못 거뒀지만 베르하겐은 뭡니까? 공도 상당히 빠르고, 그 다음에 이 변화구들이 춤을 추고, 상, 이 오히려 지금 일본 와가지고 좋은 피칭을 계속 하고 있죠. 음. 베르하겐 같은 경우는 뭐냐면 퀄리티 스타트도 계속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득점 지원도 좋고, 그 다음에 피안타도 많이 안 받고 있고, 그 다음에 베르하겐이 나왔을 때 불펜들도 무난하게 던져주고 있고, 그 다음에 공에 대한 구위가 좋다 보니까 삼진도 많이 잡고 있다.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이 세이브 타자들이 오늘 이 베르하겐을 처음 만난다는 거, 여러분들. 오케이 바리. 그리고 세이브는 누가 나오냐면 혼다가 나와. 혼다. 어. 혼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리어 통산 뭐 큰, 큰 활약을 했던 자원이 아닙니다. 음, 자원이 아니고, 이 혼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작년부터 이제 계속 이제 선발 기회를 받고 있는데, 이 잘 던지는 날하고 못 던지는 날하고 확실히 좀 기복이 많이 좀 심한 건 사실입니다. 음. 기복이 좀 심하고, 그 다음에 혼다가 나왔을 때 오늘 요즘 안 좋은 게 득점 지원을 올 시즌 거의 아예 어, 못 받고 있는 상황, 그리고 우타 좌타 가릴 거 없이 피안타도 많이 맞고 있는 상황, 그리고 작년에도 니혼햄 상대로 상당히 안 좋았던 부분들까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세이브가 올 시즌 원정 성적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세이브가 우투 상대로 승률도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 음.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여러분들, 이 경기가 지금 세이브가 지금 연패 중이죠. 니혼햄 상대로 무려 지금 삼 연패. 와, 그러면 이제 뭡니까? 우리가 이 세이브라는 강팀이 시즌 초반에 이렇게 하위권까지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못했는데, 결론적으로 세이브가 타격이 안 터지고 있고, 그 다음에 선발 자원에서 약한 게 사실이죠. 다른 팀들의 강팀에 비해서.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저는 이 경기 뭐야, 어디로 가는 게 맞다. 어, 저는 이 경기 니혼햄 승. 오케이. 오케이 바리. 저는 이 경기 니혼햄 승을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니혼햄 승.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릭스하고 롯데.
자, 오릭스하고 롯데. 어떻게 보면 이 경기도 상당히 좀 재밌는 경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야, 롯데가 빠따가 어제 폭발했고 그 전날에도 폭발하고 있고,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오릭스가 지금 아쉬운 게 뭐냐면 어제도, 어제가 경기가 아쉬운 게 그 전날 경기가 상당히 아쉬웠죠. 왜냐, 무려 십칠 안타를 쳐놓고도 어, 경기를 오릭스가 오릭스를 했다. 어, 그죠? 자, 그러면 이 경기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선발이 누가 나옵니까? 오릭스의 엘버스가 나온다. 엘버스. 어, 한화 출신이죠. 근데 엘버스는 사실상 이제 오릭스에서 에이스 역할을 했던 시즌도 있었던 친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부상 때문에 좀 활약이 미비했던 시즌, 시즌. 근데 이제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 엘버스가 나름 정상적으로 잘 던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보게 되면 엘버스는 여러분들 공의 구위가 워낙 좋아요. 뭐 엘버스가 공이 막 엄청 빠르고 그런 건 아닌데 이 특유의 이제 폼도, 폼에서 나오는 이 직구라든지 특히나 이제 변화구들이 좋죠. 어, 그렇다 보니까 이 엘버스가 삼진도 상당히 많이 잡고 있다. 어, 피안타도 많이 안 받고 있고. 근데 이제 엘버스의 문제점은 뭐냐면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볼넷, 언제든지 이제 이 볼넷 우루우루 던지는 이런 이닝들이 나오니까 그게 문제라서 이 엘버스가 이 컬스를, 어, 퀄리티 스타트를 많이 못 해주고 있는 거, 요게 조금 아쉽다는 거지. 음, 근데 확실히 엘버스는 공이 좋습니다. 오케이 바리. 반대로 롯데 같은 경우는 누가 논다? 이 나카무라상이 논다. 어떻게 보면 얘도 신인급이죠. 어, 신인급인데 결론적으로 이 나카무라 같은 경우에는 이 좌투인데 막 공이 막 엄청 빠른 건 아닌데 특이하게도 이 투심성, 이 공 자체가 주 무기인데 이제 올 시즌에 이 나카무라가 지난 경기도 완벽하게 잘 던졌고, 그 다음에 뭐야, 전체 이제 기록을 보면 뭡니까, 이 피안타를 안 맞고 있고, 그 다음에 뭐야, 탈삼진하고 볼넷 비율도 좋고, 확실히 이 나카무라도 이 방어율로 이제 판단하기에는 음, 무리가 있는 무리가 있다. 그러니까 일본 야구는 특징이 뭐냐면 이 신인급 애들이 보통 보면 잘 던지는 경우들이 워낙 많아요. 음. 그래서 뭐 신인데 만약에 뭐 다른 용병 이렇게 붙으면 사실상 나는 방장은 개인적으로 신인 쪽에 힘을 많이 실는 건 사실인데, 사실인데 근데 <laughs> 이제 이 경기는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오릭스가 지금 이제 이번 시리즈 때 홈에서 롯데를 상대로 음, 분명히 좋았던 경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어제 아래 경기를 잡아내야 되는 게임이었는데 그걸 못 잡아냈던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타격감은 여전히 좋은 상태고, 그 다음에 오릭스 같은 경우에도 뒤에 불펜이 시즌 초반보다 확실히 많이 나아지긴 했어요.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냐면 필승조가 야마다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누구 있노? 하긴스. 어, 하긴스가 있고, 근데 하긴스는 지금 완전 특급 불펜으로 역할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딕슨이 이제 마무리를 보는데 딕슨이 확실히 시즌 초반보다 최근에 공구이가 어마어마한 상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경기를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엘버스가 딱 오 이닝, 육 이닝 버텨주면 나중에 오릭스는 결론적으로 불펜을 다 때려 박아야 하는 그런 상황. 그런데다가 결국 이 최근 다섯 경기 불펜 나오죠. 음. 롯데도 마-, 뭐 불펜은 좋은 건, 좋은 건 있는데 결국 이 경기는 뭐라고 봐야 되냐면 이 엘버스가 확실히 뭐야 통산 롯데전에서 등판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근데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뭐 잘 던지는 날도 있었고 못 던지는 날도 있었는데 이 사승 무패라는 기록 자체는 여전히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부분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간다? 롯데 승에 그 다음에 뭐 저득점까지. 오케이? 아, 롯데 승이 아니고 아이씨 오릭스 승에 여러분들. 오릭스 승에. 그 다음에 이, 이 경기가 기준점이 몇 점이냐면 어, 기준점이 팔 점 오 점이죠. 어, 팔 점 오 점인데 내가 볼 때는 지금 이 나카무라상 이 인간 때문에 한 팔 점 오 점을 준 것 같은데 그거 상관없이 어느 정도 점수를 주고받고 하더라도, 어, 저득점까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바이칼일이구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니치하고 요미우리. 하하, 요 경기는 이제 조금 이야기할 부분들이 조금 있는 친구죠. 아, 있는 경기죠. 자, 보면 지금 요미우리가 뭐, 뭡니까? 지금 주니치 만나가지고 결론적으로, 어, 첫날에 오노의 안타, 우리가 그날 주니치 갔을 때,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역전패까지, 어, 당하면서 어떻게 보면 수입전이 걸려있다. 자, 그러면 요미우리의 좀 아쉬운 점이 뭡니까? 원, 투, 쓰리 이 선발 나왔을 때는 확실히 잡는, 잡고 있다.
스가노, 토고, 그 다음에 벤츠 이렇게 나왔을 때는 잡고 있는데, 나머지 이 사, 오, 육 요렇게 나왔을 때 확실히 요미우리의 성적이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 당, 그 단순히 뭐 야 이 인간아 일, 이, 삼 선발 놓으면 이기고 사, 오, 육 놓으면 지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일, 이, 삼 선발이 놓더라도 질 경우도 있고 사, 오, 육이 놓더라도 이기는 경우가 있어야 되는데, 요미우리는 올 시즌 희한하게도 어, 일, 이, 삼 나왔을 때는 거의 승률이 많이 좋고 사, 오, 육 나왔을 때는 많이 좀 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주니치의 이 로드리게스라는 용병 첫 등판입니다. 어. 자, 이 친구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얘가 쿠바산이야. 어, 쿠바산이라서 뭐 메이저리그에 있었던 적도 없, 없는 친구. 오케이? 그래서 이 주니치가 육성형으로 이제 용병으로 올 시즌 뽑아서 키우고 있는데, 얘가 지금 뭐냐면 여러분들 이 군에서, 이 군에서 이, 이제 첫 일 선발 한 번, 그 뭐야, 선발에서는 한 번 안 나왔으니까 이 군에서 지금 다섯 경기 등판해가지고 지금 이 승 무패야. 방어율이 지금 영 점 오야 여러분들. 어? 그리고 얘는 특징이 뭐냐면 결론적으로 빠른 공, 이제 이 군에서 최고 구속이 백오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왔어. 이 군에서. 그만큼 공이 빠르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런데다가 이 슬라이더, 이 슬라이더가 주무기인데 이 변화구도 확실히 춤을 춘다. 근데 이제 이 친구도 단점은 있지. 뭡니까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우리 야구라는 종목이 나오는 게 일 군 이제 첫 등판이 첫 등판이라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뚜껑을 열었을 때 어떻게 던질지는 이제 아무도 모른다는 거. 그게 조금 불안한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군 기록을 보게 되면 이 인간이 방어율은 좋은데 뭐가 또 문제냐면 볼넷이, 응? 한 이닝당 갑자기 막 우르르 볼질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어. 이해됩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거슬린다는 부분이지, 어, 개인적으로, 어, 본로 이제 일본 야구에서 용병 투수들이 올라오면 큰 기대를 많이 안 하는 게 사실인데, 이 친구는 지금 이 군에서 워낙 좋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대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미우리 같은 경우는 누가 나온다? 어, 미야구니가 나온다. 이거는 이제 뭐 큰 설명할 필요가 없죠. 어, 십 년 차고 최근 사, 오 년 동안 이 미야구니 같은 경우에는 요미우리 불펜에서 음, 어떻게 보면 핵심이었다. 그래서 올 시즌도 이 미야구니가 공이 좋죠. 어.
이 미야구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이 경기 특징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미야구니가 지난 한신전에 어떻게 보면 다, 단 삼 일 전이야, 여러분들. 삼 일 전에 이 이닝 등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 미야구니가 최대 이닝을 얼마나 던질지 모르겠으나 오프너성 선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미우리 입장에서는 오늘 이 경기 어떻게 보냐면 미야구니가 던지고 그 다음에 이제 나, 아꼈던 불펜들 있죠. 불펜들을 우르우르 때려 박겠다. 요 마인드죠. 요 마인드죠. 자, 그러면 이 요미우리에 우리가 불펜을 생각했을 때 기본적으로 아무나 올라오더라도 그냥 실험 정신만 가동하지 않으면 나머지 이 불펜들의 자원들은 다 공에 대한 구위들이 다 좋다고 보면 됩니다. 이해돼요? 자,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떻게 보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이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도 어느 정도 뭐야 피칭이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미야구니가 나와가지고 초반에 뭐 일 이닝 이 회 만에 막 우루우루 폭발시키고 그런 게임은 안 나온다고 보는 거야, 여러분들. 이해돼요? 그래서 이게 기준점이 어? 칠 점 오 점인 거야, 여러분들. 이해돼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떻게 보고 있다? 음, 저득점으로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오케이, 바리. 저득점, 저득점, 저득점! 오케이. <laughs> 여러분들 잠 좀 깨라고. 자, 그 다음에 야구하고 요코. 어, 저득점, 저득점. 야구하고 요코. 자, 음, 야구하고 요코. 어떻게 보면 뭐였습니까? 어제 이 요코하마가 결국 불타는 오십육도 어서오시고 또다시 역전승을 하면서, 역전승을 하면서 이 요코가, 음, 요코했고, 그 다음에 조금 이게 아쉬운 거는 뭐냐면, 어, 이 경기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다른 게 아쉬운 게 아니고 이마나가가 나왔는데 우리가 요코를 못 갔다.
불타는 오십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게 조금 아쉽다. 어, 그죠? 방장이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투수가 몇 명 있죠. 어, 이 친구들 놓으면 보통 가는 티, <laughs> 팀이 있죠. 저게 좀 아쉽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오늘 보자, 여러분들. 야구는 누가 나오냐면 야마나카가 나와. 와, 야마나카. 이 야마나카. 이 친구도 좀 설명이 좀 필요하죠, 여러분들. 이 친구는 언더입니다. 어, 지금 일본 야구에서 언더 자원들이 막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얘는 이제 사이드도 아니고 그냥 정통 언더입니다. 아시겠어요? 정통 언더고 얘는 이제 예전에 소뱅 출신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야쿠르트로 와가지고 야쿠르트로 온 지는 좀 오래됐죠. 이제 팔 년 차입니다. 팔 년 차. 근데 뭐 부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기 개인적인 구위가 안 좋아가지고 작년에도 활약이 미비했고 뭐 지난 작년에 그런 거 없었는데 올 시즌 뭐였습니까? 지난 <laughs> 주니치전 깜짝 등판해가지고 공이 춤을 추면서 여러분들 깔끔하게 호투를 했습니다. 누가? 이 야마나카가. 오케이, 바리. 어, 그래서 오늘 이 경기도 오늘 피칭을 조금 여러분들이 유심히 한번 보세요. 보세요. 근데 반대가 누구냐면 여러분들 타이라야, 타이라. 어, 타이라. 타이라 같은 경우는 칠 년 차인데 지금 작년부터 슬슬 공에 대한 구위가 확실히 좋아지면서 지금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미쳐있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 타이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완 정통이라기보다는 우측으로 던질 때도 있고 약간 옆으로 변칙, 이 쓰리쿼터로 던지는 경향도 있고, 그런데 결론적으로 이제 슬라이더를 가장 많이 던져. 거의 뭐 투구수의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는데 이 땅볼 유도도 좋고, 그 다음에 뭐냐면 제구도 좋고, 그 다음에 뭐야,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영육입니다. 무려 지금 사십오 이닝 동안. 그 다음에 뭐냐면 올 시즌 타이라가, 타이라가 무려 일곱 경기 등판했는데, 등판했는데 전 경기 다 퀄스를 해주고 있다. 어, 그만큼 나왔다 하면 퀄리티 스타트는 무조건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피안타도 안 맞고 있고, 그 다음에 올 시즌 한 차례 뭐야 야구 상대로 등판을 했는데 꼴랑 삼 안타 맞았죠. 근데 그 삼 안타를 누구한테 맞았냐면 결론적으로 아오키, 야마다, 무라카미 요렇게 맞았는데 이 야마다는 여러분들 등록이 안 됐습니다 지금. 그때 저번에 어젠가 어제 아랜가 그 야마다 누가 일 군 등록됐다고 했는데 내가 다시 한번 찾아보니까 야마다 지금 등록이 안 되었더라 여러분들. 이거 한번 누가 한번 다 다시 한번 보세요. 내가 지금 오늘 아까 분석할 때 이걸 체크를 해봤는데 야마다가 등록이 안 되어 있어. 음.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이 나머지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야쿠르트가 이 힘이 떨어지는 건 또 사실이죠. 어제 출전했다고? 야마다? 아 진짜? 한번 볼게요. 아 대타로 나왔어? 한번 볼게요. 음. 아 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늘도 등판, 아, 오늘은 그럼 예, 어제 대-, 대타가 나왔으면 오늘은 일 군 그 선발로 놓을 수도 있겠네. 어. 오케이? 어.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경기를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지금 이 타이라 그 다음에 야마나카, 기본적으로 지난 경기 이 야마나카가 깜짝 호투했던 부분들도 있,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있는 거는 사실인데 확실히 이 타이라의 안정감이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 언더라, 언더잖아 여러분들. 언더인데 이 요코가 이제 이거 언더라고 말할 수는 없죠. 왜냐, 통상적으로 이제 우투라고 봤을 때 우투 상대로 지금 요코가 지금 전체 일본 야구 팀들 중에서 타격이 제일 좋아요. 음. 팀 타율도 그렇고 그 다음 득점권 타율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너무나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불펜 싸움으로 가더라도 결론적으로 최근에 요코가 조금 아쉬운 게 지금 요코가 여러분들 최근에 보게 되면 불펜이 확실히 많이 좋아졌죠. 음. 시즌 초반에 패튼하고 뭐였습니까? 야마사키 이 둘 인간들이 다 불질러 놔가지고 게임 말아먹었던 거. 근데 지금은 어 이시다하고 이시다하고 미시마 요렇게 이제 불펜의 핵심 자원을 바꿔버리면서 그 다음에 또 뭐 에스코바까지 요렇게 라인을 잡으니까 확실히 불펜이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이시다하고 이제 그 뭐야 그 나머지 자원들 그 어제 좀 투구수가 좀 많았던 거 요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요게 조금 아쉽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 경기는 그 뭐야 선발 싸움에서 확실히 요코 쪽으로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다. 그러면 뭐야 우리가 전통적으로 요코가 선발 매치업에서도 우위, 타격에서도 우위, 불펜에서도 우위.
하로수님 별풍선 팔십사 개 감사합니다. 홍.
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요코 승에 그 다음에 요코 요코 마인승까지.
감사합니다.
하루스님도 어서 오시고. 아시겠죠? 음. 어, 야구는 홈에서 무섭던데 여기 있네요. 어, 우리 물개님, 어, 부산 물개님, 어, 정확하게 우리가 데이터로 떠들어보자. 홈에서 야구가 홈 승률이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무섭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어, 홈 승률 오십 퍼센트. 십이 승 십이 패야. 일 무. 음. 됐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말하지는 말자. 오케이?
에이에이 삼구칠 에이에이 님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 오늘은 이길 것 같은데, 오늘은 오버 날 것 같은데, 오늘은 언더 갈 것 같은데, 오늘은 연패 끊을 것 같은데. 어, 그죠? 자, 그래서 마지막 경기. 이 경기는 이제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자, 별다른 이야기를 안 하고 이 경기는 이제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 엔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아키야마가 나온다. 근데 엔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냐면 오 년 차인데 이 인간이 오 년 차인데 커리어 통산 이제 뭐 기록이 막 엄청나게 그런 게 없었고 일 군에서 이제 작년부터 불펜으로 있다가 올 시즌 이제 선발로 이제 계속 기회를 받고 있는데, 엔도도 확실히 앞으로 좀 잘 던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하게 보여지는 친구인데 이 왔다 갔다 이제 기복이 좀 심하죠. 어, 기복도 심하고 그 다음에 뭐야 언제든지 폭탄을 투여할 수 있는 게 엔도다. 오케이 바리. 그 다음에 이 아키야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일본 야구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한 삼 년 전, 한 사 년 전 때 어떻게 보면 에이스 역할까지 했던 친구죠. 누가? 이 아키야마가.
근데 올 시즌 같은 경우에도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 아키야마가 어, 조금 아쉽다. 뭐가 아쉽노 여러분들? 나왔다 하면 실점이 많다. 근데 아키야마가 여러분들 시즌 삼 승 일 패야. 왜인 줄 압니까? 여기 나와 있네 여러분들. 올 시즌 희한하게도 희한하게도 아키야마만 나왔다면 한신 타자들이 폭발해주고 있다. 무려 지금 올 시즌 득점 지원을 경기당 육 점 육 점을 받고 있다. <laughs> 지난 경기에도 그랬죠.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우리가 승패로 좀 예상하기보다는 어디로 가는 게 맞다. 어. 그냥 다득점. 오케이 바리. 저는 이 경기 다득점으로 갈게요. 다득점. 아시겠죠? 음, 별다른 이야기 안 하고 기준점 대비해서 확실히 득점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보여지고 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 게임이 한 경기가 있잖아 여러분들. 소뱅하고 라쿠. 어, 이 경기는 아, 너무 어렵네요. 음, 예측이 안 된다. 소뱅하고 라쿠 경기 여러분들 이 경기 뭐 어렵잖아. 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예상이 안 된다. 그래서 이 경기는 패스하고 이 위에 경기들을 가지고 요리조리 요리를 해볼 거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국야는 열리면 그 열리면 그 따로 방송을 안 하고 그 구독자 게시판에다가 어, 조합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일야로만 갈게요. 오케이 마리. 자, 여러분들 어, 일요일날 다들 좀 일본 야구 좀, 좀 있으면 한 시에 하죠. 한 시에 하니까 다 같이 한번 응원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저는 나중에 그 한 시에 어,